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구글, 그러니까 알파벳의 현재 상황과 또 곧 있을 실적 발표 전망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구글, 뭐 시총이 2.2조 달러나 되는 정말 공룡 기업인데 자료를 보니까 의외로 다른 빅테크에 비해서 좀 저평가됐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오늘 저희가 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 거대 기업의 진짜 가치는 뭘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네, 후행 주가 수익 비율, 그 PER 있잖아요. 이게 한 20배 수준으로 경쟁사 평균보다는 좀 낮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또 앞으로 2년간 매출은 분기마다 10% 넘게 성장하고 주당순이익 EPS도 한 10에서 12%씩 성장할 거다 이런 예측이 많아요.
성장세는 분명 좋은데 평가는 좀 짜다. 이게 왜 이런 걸까요?
그게 바로 시장이 구글을 약간 다르게 보는 시각의 핵심인 것 같아요. 성장 전망은 분명히 탄탄해 보이거든요.
네네.
그런데도 상대적으로 좀 낮은 평가는 시장이 구글의 미래, 특히 그 AI나 클라우드 전략이 정말로 성공할까? 여기에 대해서 아직 좀 물음표를 던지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아, 확신이 좀 부족하다.
네, 혹은 뭐 단순히 다른 경쟁사들의 AI 기대치가 워낙 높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 때 경영진이 내놓을 메시지, 이게 그냥 숫자 이상의 어떤 비전 제시가 중요해지는 거죠.
네. 자료에선 심지어 시장의 그 매출이랑 이익 추정치를 모두 뛰어넘는 소위 더블 비트 가능성까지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오, 더블 비트요?
네.
그렇군요. 그럼 구글의 현재 주력 사업들은 좀 어떤가요? 검색이랑 유튜브 광고는 뭐 여전히 막강하잖아요.
맞습니다. 여전히 강력하죠. 검색은 분기 매출이 한 500억 달러인데 10% 이상 성장하고 있고요.
네.
유튜브 광고도 거의 90억 달러 규모인데 이것도 두 자릿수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둘이 여전히 뭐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광고 말고 다른 수익원들도 꽤 커졌더라고요. 그 구독이나 하드웨어 같은 비광고 부문 매출이 연간 400억 달러나 되고 최근 분기엔 18.8%나 성장했다는 점.
네, 상당하죠.
이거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게 바로 구글이 오랫동안 시도해온 광고 의존도 낮추기, 그러니까 사업 다변화가 드디어 좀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거든요.
아, 드디어 효과가 나오는군요.
네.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맞다. 클라우드.
성장률 자체는 예전만큼 폭발적이진 않지만 뭐 그래도 향후 한 25에서 30% 성장 예상되고요. 이제 중요한 건 수익성이 개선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수익성이요?
네. 물론 뭐 AWS나 애저에 비하면 마진은 아직 좀 낮아요. 그런데 최근에 그 오픈 AI가 구글 클라우드를 선택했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네, 그거 봤어요.
이게 단순한 고객 확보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만큼 기술력이나 안정성에 대한 시장의 신뢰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어떤 방증이니까요.
와, 근데 여기서 진짜 눈에 띄는 건 AI 분야, 특히 그 제미나이 챗봇인데요.
네, 제미나이.
자료에 따르면 유료 사용자 수가 작년 대비 무려 3128% 증가했다고요.
네, 3128%? 엄청난 수치죠.
와, 경쟁 서비스인 챗GPT 증가율이 한 565% 정도인데 이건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네요.
그렇죠. 압도적이죠.
심지어 챗GPT 유료 사용자 중 75%가 검색 기능에서는 제미나이의 AI 오버뷰가 더 낫다고 답했다는데 잠깐, AI 오버뷰가 정확히 뭐죠?
아, 그거요. 그 검색 결과 페이지 제일 위에 AI가 관련 정보를 이렇게 요약해서 보여주는 기능이에요.
아하.
사용자가 그 파란색 링크를 일일이 다 클릭 안 해봐도 핵심 내용을 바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편리하겠네요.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구글은 자신들의 그 압도적인 강점인 검색에다가 AI를 아주 영리하게 결합시키고 있는 거예요.
네.
제미나이의 이런 폭발적인 성장은 바로 이런 전략이 사용자들한테 제대로 먹히고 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죠.
단순히 그냥 챗봇 경쟁을 넘어서 기존의 그 강력한 구글 생태계 자체를 AI로 더 강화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정확해요. 예를 들어 Z세대가 상품 검색할 때 구글 사용 비중이 늘었다거나 뭐 6개월 사이에 5%포인트 상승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Z세대요?
네. 그리고 한때 좀 주춤했던 크롬 브라우저 점유율이 다시 반등했다는 데이터도 있거든요. 이게 딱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구글 생태계의 그 lock-in 효과가 여전히 강력하고 AI가 이걸 더 단단하게 만들 잠재력이 크다는 거죠.
네.
이런 좀 긍정적인 흐름 때문에 키뱅 같은 투자 기관들이 목표 주가를 215달러까지 올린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보면 구글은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봐야 할까요?
구글은 더 이상 그냥 단순한 광고 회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자료들을 쭉 종합해 보면 AI 시대를 맞아서 사용자 경험 자체를 혁신하는 그런 플랫폼 기업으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 이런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사용자 경험 중심 플랫폼.
네. 클라우드 경쟁에서도 그렇고 생성형 AI 경쟁에서도 결코 뒤처지지 않고 오히려 자신만의 강점을 잘 살려서 빠르게 추격하고 있죠.
이번 실적 발표가 바로 이런 변화의 속도와 방향성을 시장에 확실하게 보여줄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자료를 통해 본 구글은 경쟁사 대비 매력적인 어떤 valuation과 또 탄탄한 핵심 사업 기반 위에 제미나이를 필두로 한 AI 분야에서의 놀라운 성장, 그리고 또 성공적인 수익 다변화라는 카드를 모두 쥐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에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네, 어떤 질문이신가요?
구글의 AI가 이렇게 계속 발전해서 우리 일상 검색에 더 깊숙이 들어온다면 미래에 우리가 검색한다는 이 행위 자체가 어떻게 달라질까요?
아, 검색의 의미 변화.
네. 단순히 정보 링크를 찾는 걸 넘어서 구글 AI가 우리 대신에 정보를 막 종합하고 판단하고 때로는 뭐 다음 행동까지 제안해주는 그런 시대가 생각보다 가까이 와 있는 건 아닐까요? 한번쯤 고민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